할렐루야. 좋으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온 가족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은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라고 시작합니다. 이를 통해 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포괄적인 문맥 안에 의도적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지역적인 사건에 그치지 않고 보편적이고 세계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부각한 것입니다. 누가는 천하로 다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린 인물이 로마 황제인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를 정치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안정시키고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의 시대를 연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구스도는 높은 자 혹은 존귀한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누가는 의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가이사 아구스도를 연결시킴으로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참으로 높고 존귀한 주님이심을 암묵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다윗의 혈통에 속한 사람으로 당시 거주하고 있던 나사렛이 아닌 베들레헴 출신으로 아마도 베들레헴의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적 등록에 관한 칙령이 내려지자 자신의 약혼자였던 마리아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베들레헴은 다윗의 집으로 혹은 다윗의 성으로 알려져 있으며 히브리어로는 빵의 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도시였습니다. 마리아는 그곳에서 해산할 날이 찼고 결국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칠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태어난 곳은 가이사가 머물던 화려한 왕궁이나 번듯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깨끗하게 준비된 곳도 아니었습니다. 칠 절의 여관은 우리가 흔히 머릿속에 그리는 상업용 여관이라기보다는 당시 팔레스타인 주택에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손님들이 머물게 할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당시 전형적인 팔레스타인 가정집 터 안에는 가축을 기르는 가축 우리가 있었습니다. 과거 한국의 시골에서도 비슷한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 집과 인접한 곳에 외양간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손님에게 내어주는 방도 마련돼 있지 않은 그런 곳에서 비천한 구유에서 태어나셨던 것입니다. 온 천하를 호령하시는 분이, 가장 높으시고 존귀하신 분이 가장 낮고 비천한 곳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밤중에 자기 양을 지키는 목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천사들의 등장은 누가복음 일 장에서 볼 수 있듯이 예수님의 탄생이 갖는 초자연적인 의미와 신성의 기원을 의미합니다. 구절을 보시면 목자들 사이에 주의 사자가 두루 서고 주의 영광이 비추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래 구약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본다는 것은 화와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를 보시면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의 백성의 눈에 삼키는 불같이 보였다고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은 자신의 종 모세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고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에는 하늘과 땅의 만남이 있습니다. 본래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만남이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베들레헴 들판에 임하고 하늘의 천사들이 당시 사회적으로 신분이 낮았던 목자들에게 나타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탄생이 단지 특정한 곳에 특정한 계층의 사람들만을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구주로 오셨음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또한 누가는 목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의 정체성과 사역을 드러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목자로 불리었던 것처럼 다윗의 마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도 우리의 목자로 오셨습니다. 선한 목자로 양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길을 잃은 양들을 찾으시며 끝내 양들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은 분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수많은 천사들이 내려와 목자들에게 전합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우신 아기 예수가 진정한 평화의 왕이시라고 말이죠. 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로마 황제가 힘과 억압으로 만들어낸 강제된 평화가 아니라 정치적인 이해를 초월하여 사랑과 섬김으로 임한 하늘의 평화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땅 위에 임한 것입니다. 베들레헴 들판을 넘어 온 천하에 이르고 목자들과 같이 낮고 비천한 사람들도 배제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사람에게 평화와 구원의 복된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누가는 천사를 만난 목자들이 급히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아기 예수가 있는 곳을 찾아 나섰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의 얼굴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초대 교부였던 이레니우스는 성육신을 다룬 그의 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하나님의 얼굴을 인간에게 드러내신 사건이라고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 목자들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일에 이미 들은 바와 같이 천사들을 본 사람들이 모두 믿음으로 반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장 종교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장 사가랴는 성전에서 천사들의 말을 들었지만 그 말을 의심하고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였습니다. 반면에 어둠 짙은 들판에서 양들을 지키던 목자들은 천사들을 만나 그 말을 믿음으로 수용하고 행동으로 즉각적으로 반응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심지어 빛이 없는 밤과 같이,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나 능력이 부재한 것과 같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겸손하게 목자들과 같이 그리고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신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어 예배자요 전도자가 된 목자와 같이 오늘 하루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크고 존귀하신 주님, 선한 목자가 되어 자격 없는 우리를 찾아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여 당신의 몸을 생명의 떡으로 우리의 구원의 선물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겸손한 몸으로 평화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신 주님으로 인해 오늘 하루 감격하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보여주신 사랑과 섬김으로 하늘의 평화를 우리의 삶과 이 땅 가운데 일구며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그러하셨듯 우리 삶이 낮은 곳으로, 우리 교회가 함께 더 낮은 곳을 향해 관심과 손길을 보내게 하시옵소서. 그곳에 주님의 영광이 있음을 신뢰하며 주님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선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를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